손님 어서오세요. 필휘 메이크업 샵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 어떤 메이크업 받으러 오셨어요? 아, 결혼식 메이크업이요. 예비 신부세요? 아, 예비 신부는 아닌데 한번 받아보고 싶으셨다고요? 네, 고객님 취향 잘 알겠습니다. 그러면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메이크업 해드릴게요. 어머, 고객님, 괜찮으세요? 네, 지금부터 시작할게요. 고객님 보니까 기초 화장은 다 해오신 것 같은데, 기초 화장이라고 해서 쿠션 이런 게 아니고 스킨이나 로션, 선크림 이런 거 발라오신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쿠션부터 발라드릴게요.
고객님. 고객님 피부가 하얘서 조금만 발라도 되게 화사해지네요. 어, 고객님. 아, 눕고 싶으셨어요? 아, 앉아 계세요. 네. 그러면 따로 비비크림은 더 안 발라도 될 것 같고요. 바로 섀도우로 넘어갈게요. 아, 고객님. 아, 왜 이렇게 진하게 했냐고요? 조금 지워드릴까요? 아, 네, 알겠습니다. 이 정도면 되셨어요? 아, 이번엔 또 너무 연하다고요? 네, 그러면 조금만 더 발라드릴게요.
이제야 눈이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고객님 혹시 렌즈 같은 거 안 끼세요? 아, 원래 눈이 파란색이라 렌즈는 필요 없다고요? 네, 제가 봐도 그런 것 같아요. 그러면 다음은 볼터치 한번 해드릴게요. 볼터치 해드릴게요. 오, 고객님한테는 이 색상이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네. 오, 혹시 섀도우, 섀도우나 아니면 블러셔 많이 발라보셨어요? 아, 블러셔는 처음이시라고요? 근데 되게 잘 어울리시네요. 이 블러셔 소개시켜드릴까요? 네, 나중에 계산할 때 알려드릴게요. 그 다음은, 고객님, 좀 턱선이 모이긴 하지만 그래도 쉐딩 같은 거 하면 조금 더 예뻐 보일 수 있으니까 쉐딩 해드릴게요. 쉐딩 할 때는 제가 움직이라는 대로 움직이셔야 돼요. 시작할게요. 고객님, 턱 조금만 더 들어보실래요? 네. 네, 지금 조금만 더 할게요.
고객님, 쉐딩까지 다 됐습니다. 보아하니 아이라인은 문신을 하신 것 같아요. 맞으시죠? 아이라인 문신이 되게 잘 됐네요. 그러면 바로 마스카라 그려드려도 될까요? 네. 원래 눈 화장할 때 마스카라가 진짜 중요하거든요. 속눈썹 붙이는 거 대신에 마스카라 진하게 그려드릴게요. 이 정도면 만족하시나요, 고객님? 네. 네, 조금만 말릴 테니까 눈 감지 말고 계세요. 이때까지 계속 눈을 안 감긴 하셨는데 그래도 조금만 더 버텨주세요. 그 다음은 립스틱 틴트 먼저 발라드릴게요.
고객님, 일단은 중간 점검할 겸 거울 좀 보시겠어요? 네, 너무 예쁘죠? 제가 생각해도 제가 여태까지 했던 화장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아요. 고객님 본판이 예쁘셔서 뭘 해도 다 예쁘신 것 같은데. 근데 이렇게 메이크업만 하면 너무 아쉬우니까 제가 머리도 좀 봐드릴게요. 일단은 고데기 하기 전에 머리 좀 먼저 빗어드릴게요. 긴 생머리시네요, 고객님. 네, 이제 고데기 시작할게요. 어떤 스타일을 원하세요? S컬이나 C컬 둘 중에. 아, C컬이요? 네, 일단은 앞머리 먼저 말아드릴게요.
네, 고객님, 고데기 해드렸는데 C컬 마음에 드시나요? 근데 앞머리는 조금 망한 것 같아요. 그래도 고객님 원래 몸판 이쁘셔가지고 딱히 안 해도 될 것 같네요. 네. 눈썹하고 아이라인은 문신하신 것 같아서 딱히 안 해드렸고요. 마지막으로 향수 뿌려드릴게요. 냄새 좋다. 이게 고객님한테만 특별히 뿌려드린 향수거든요. 저희 회사에서 직접 만든 건데 한번 냄새 시향해보셨어요? 냄새 많이 좋죠? 네, 절대 판매할 용 의도는 아니고요. 그냥 한번 뿌려보시라고. 네. 고객님 많이 힘드셨구나. 오늘 오랜 시간 앉아있느라 고생하셨고요. 재방문 의사 있으시면 저기 설문조사 한 번만 해주시고 가실래요? 네, 감사합니다. 고객님, 나중에 정말 결혼할 때 결혼 메이크업 받으러 오세요. 네, 그러면 안녕히 가세요.